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세계의 이혼소송이라 불리는 최태원 SK그룹 회장, 그리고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제 이혼 항소심 소송 첫 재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오늘 오후에 열렸는데, 이거 참 <clears throat> 6년 만에 이 두 사람이 지금 만났다고 합니다. 법정에서. 그것도. <laughs> 그 이혼 소송은 사실 조정기일 등을 제외하면 뭐 조정하는 거 마지막 결정할 때 외에는 당사자가 뭐 출석해야 될 의무는 없지만은 두 사람 직접 나왔다고 합니다. 직접 나와가지고 뭐 비공개로 지금 했기 때문에 한 2시간 정도 진행이 됐는데 그 내용은 뭐 <clears throat> 속속들이 알 수 없습니다만은 일단 그 일어났던 일을 이제 제가 한 대충 한번 짜집기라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노관장은 재판 시작 전 10분 전에 이제 법원에 도착을 했고, 기자들 질문에 아무 대답 없이 법정을 향했고, 최 회장 또 5분 뒤에 이제 변호사들과 함께 법정으로 들어섰다고 합니다. 2시간 동안 비공개로 진행이 됐는데 재판부는 이제 다음 기일을 4월 16일로 정하고 이날 변론을 종결하겠다. 변론 종결한다는 것은 재판이 끝난다는 이야기죠. 다 이제 <clears throat> 다툼을 다 들어보고 마무리 이제 좀 결론을 짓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항소심 재판 시작한 지가 석 달 만입니다. 이 항소심 재판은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재판 도중에 재판부가 바뀌고 꼭 재판부 배석 판사가 또 사망하는 사건이 생기기도 하고, 또 그러고 이제 뭐 변호인단 중에 한 사람이 또 뭐 최태원 그 재판부하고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되어가지고 또 뭐 또 좀 조정해달라 그랬는데 그건 받아들이지 않고 그대로 진행되고 이런 우여곡절이 좀 있어가지고 석 달쯤 걸렸습니다. 근데 석 달 만에 이제 끝나게 되는데 4월달이면 그 상반기 중에 끝나겠죠. 4월달 그걸 하고 나면 <clears throat> 변론 마감 종결을 하고 나면 특별한 다른 이의가 없으면 그 뒤로 한 달 뒤쯤 선고가 됩니다. 최 회장은 재판 끝난 뒤에 오늘 재판에 직접 출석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 뭐 노관장 측 재산 분할 요구를 받아들이냐 하는 기자들 질문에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비가 오네 뭐 이렇게 한마디 했다고 들었다고 합니다. 노관장도 사실은 뭐 노관장은 사실은 그 아트센터 나비 비서가 돈을 20억을 또 자기 몰래 뭐 절도죠. 빼내가가지고 상당히 좀 고소를 하고 이래가지고 불미한 일이 좀 있었는데 기자들이 그걸 물으니까 죄송합니다라는 말만 남기고 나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로 이제 다시 퇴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이혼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변론기일이 끝나고 4월 16일 날 이제 되면 뭐 끝나는 겁니다. 이제는 부부의 연이 이제 끝나게 되고, 참 돌이켜 보면 이 두 사람은 참 그렇습니다. 이게 작년 11월 항소심 첫 변론 준비길에 나와가지고 30년간 결혼 생활을 이렇게 막내려 참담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제가 봐도 이 세계의 결혼이었는데 참 이렇게 끝나니까 조금 아쉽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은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제 노관장도 이제 결혼 이혼을 계속 거부를 하다가 이제 하겠다고 하고 이제 소송을 받아들였죠. 이혼 소송을. 그리고 22년 12월, 그 재작년 12월에 1심 재판부가 노관장에게 재산 분할로 665억, 위자료로 1억 원을 지급하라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근데 노관장이 요구했던 최 회장 SK 주식 분할 요구가 들어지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이걸 다 반대를 하고 항소를 했는데 최 회장도 같이 항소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항소심에서는 재산 분할 청구액을 2조 원으로 해달라. 주식은 좀 분할이 안 된다니까 주식만큼 현금을 달라, 2조 원을 달라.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 노소영 관장은 참 뭐 세계 결혼식이라 할 정도로 1988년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녀죠. 노소영 관장. 결혼식 올려가지고 일남 이녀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 그 와중에 2015년 최태원 회장이 이제 동거녀인 김희영 TNC 재단 이사장, 그러니까 혼외 자녀를 낳았다. 지금 딸이죠. 낳았다고 공개를 하면서 결혼 생활이 힘들어졌고 성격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2017년 이제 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을 냈습니다. 냈는데, 그게 뭐 계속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이 두 사람 간의 어떤 그런 혼인 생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참 여러 가지로, 뭐라 그럽니까? 상당히 주목을 받았죠. 거의 2조 원에 가까운 이 이혼 소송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거의 없었고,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처음이죠. 처음이고 해서 상당히 좀 주목을 받았던 그런 부분들인데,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사실은 뭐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런 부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성 이제 대부분의 그 여성 팬들은 노소영 관장이 억울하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렸을 때도 댓글이 대부분 노소영 관장이 억울하다. 최태원 회장이 그런 식으로 되느냐. SK 보질 않겠다. 핸드폰을 뭐 이렇게 뭐 취소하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억수로 반발을 많이 했습니다. 반발을 많이 했는데 이미 뭐 이제 결혼 이혼을 하겠다고 결정을 해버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소송이 그렇죠. 위자료 청구액을 30억으로 높였는데 이건 이제 김희영 씨, 내연녀 김희영 씨에게 이제 돈을 더 내놔라는 겁니다. 돈을 더 내놔라. 이 책임을 지라 그런 이야기인데 어떤 면에서 보면 최 회장과 노관장 이혼 소송은 2015년 자기가 이제 그만두겠다 했는데 이 최 회장과 노관장의 이 혼인관계 파탄 시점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는데 지금 이거는 또 다른 사건으로 김희영 씨하고 관계 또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날은 이제 <clears throat> 같이 의논되지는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여기 보면 이 변호인단도 화려합니다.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변호인은 이제 이 정호진, 제가 그 쭉 올려놨습니다만 정호진 변호사, 김정은 변호사, 그다음 변지영 변호사 이렇습니다. 각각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가사, 여성 뭐 이런 가족법 관련해서는 아주 저명한 분들이죠. 저명한 분들이고 이 노관장의 헌신과 기여를 강조해서 결혼생활 동안에 SK 주식 형성 유지에 대한 노력을 인정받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럼 1심 판결은 너무 부당하다. 그리고 이제 위자료 재산 분할 청구 금액을 2조 원에서 2조 원과 30억 원으로 상향 조정해가지고 이제 맞대응을 하는데 여성의 사직 지위 향상, 경제적 자립을 위한 상징적인 사건으로 성화를 시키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최태원 SK그룹 회장 변호인단도 화려합니다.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병훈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 박정호 고등판사, 김현정. 김현정 판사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1심 재판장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다시 이제 1심 재판, 이 재판은 끝나고 바로 이제 법복을 벗었는데, 대한변협의 여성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다. 그분은 같은, 제가 본 이름은 같습니다. 같고, 그 다음에 이정훈 변호사. 이런데 이 최 회장의 입장에서는 뭐 이런 거 1심 판결을 지지하고, 노관장 측의 주장은 일리가 없다. 뭐 그런 이야기로 이제 풀어나갈 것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재판은 세계 재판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자녀들도, 세 명의 자녀들도 전부 다 이제 노관장, 어머니 편을 들어서 이제 탄원서를 내고 계속 그런 부분에서 강하게 했기 때문에 상당히 또 어떤 면에서 보면 또 좀 이 최 회장과 노관장의 어떤 그런 결혼 생활이 파탄난 부분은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게 좀 안타깝기도 한데 어쨌든 간에 뭐 사안은 그렇게 돼버리고 지금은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이 두 사람의 어떤 결혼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아마 회자가 될 가능성이 좀 큽니다. 크고 또 사실 뭐 이례적으로 이 두 사람의 어떤 소송 헤어진 관계가 우리나라는 보면 이제 이혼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은 이혼소송을 못 내게 되어 있습니다. 못 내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건 그 최태원 회장이 이제 그런 부분을 기간이 지났다 해서 제기를 했죠. 제기를 해가지고 2017년 7월 이제 이혼소송 일지조 써놨습니다만 이혼소송 조정 신청을 하고 18년도 이혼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12월 때 노소영 관장도 이제 맞소송을 하고, 그 다음에 1심 선고가 22년 12월, 그리고 변론 준비, 항소심 변론 준비가 23년 11월, 그 다음 첫 변론기일이 3월 10일 어제 했습니다. 어제 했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4월 16일 날 끝나고 나면, 사실상 끝나는 겁니다. 끝나고 이제 대법원까지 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은 이제 이런 사실 심리를 하는 데가 아니고 법 적용이 잘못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그것만 판단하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의미는 없고 해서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으로 끝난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참 제가 오늘 기사를 보면서 좀 안타까웠던 게 30년 결혼 생활이 이제 이렇게 끝내는데 이 두 사람이 자녀를 3명을 놓고 살면서 마지막 가면서 최 회장은 비가 오네 한마디 하고 노 관장은 또 죄송합니다 말만 남길 때 퇴정을 해가지고 서로 다른 길로 갔다. 이미 막 부부 인연은 끝난 것 같이 그래 보입니다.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최 회장하고 노 관장의 관계는 우리나라에 과연 결혼이 무엇이며 부부지간의 불륜, 이혼, 책임이 뭔지를 한번 강하게 되새겨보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더더구나 결혼해서 가사노동을 하는 아내의 그 비중이 얼마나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도 새로운 쟁점으로 또 한번 지켜볼 만한 그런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여튼 4월 16일 날 결심을 한다니까 그때 또 한 번 더 제가 한번 챙겨보고 진행되는 사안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